스페인 일부 리그에서는 바르셀로나와 말라가의 경기도 있었는데요. 이날 이 대 영으로 이긴 바르셀로나이긴 하지만 뭔가 뒷맛이 개운치 않았다고 합니다. 호나우딩요 선수와 관련된 해프닝이 벌어진 것인데요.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프리메라리가 깜짝 선두인 게타페를 승점 사 점 차로 뒤쫓고 있는 바르셀로나와 중위권에 속한 말라가의 경기. 아인트호벤 이적생 반 본멜에 이어 호나우딩유가 찔러준 볼을 지울리가 강하게 왼쪽으로 감아찼지만 골대를 살짝 비켜나갑니다. 전반 종료 직전 왼쪽에서 크로스해준 볼을 보고 말라가의 에드리가 헤딩슛을 시도해봤지만 방향 조절에 실패합니다. 전반 종료 뜨끔한 순간을 맞았던 바르셀로나가 후반 들어 달라진 모습을 보입니다. 교체 선수 이니에스타의 슛이 골키퍼의 손을 맞고 튕겨나가자 에투가 끝까지 볼을 쫓아가는 근성을 보여줍니다. 친정팀이라고 봐주진 않는 상대 골키퍼에게 이 정도의 맞대응은 필요했던 모양입니다. 물고 늘어지면 하나는 건지는 법. 한 골이 아쉬웠던 바르셀로나에게 천금 같은 기회가 주어집니다. 호나우딩요가 상대 수비수를 젖히고 돌파하려다 페널티킥을 얻어낸 것입니다. 심판 판정에 도저히 승복할 수 없다는 표정의 말라가. 다각도 비디오 판정 결과 호나우딩요와 말라가 선수의 신체 접촉은 전혀 없었던 것으로 나왔지만 판정 번복 없이 예정대로 진행된 페널티킥. 말라가는 수준급 헐리우드 액션을 선보인 호나우딩요의 슛을 멀뚱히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후반 사십삼 분 에투 대신 투입된 헤릭 라슨이 바르셀로나에게 당당한 추가골을 선물로 안겨주며 이날 경기를 이 대 영 바르셀로나 승리로 봉합했습니다.